원말은 한자지만 지금은 우리말로 표준어가 된 그런 단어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주인공 이 썰매인데요. 예전에 어떠한 뜻으로 썼다가 지금의 썰매가 되었을까요? 와, 눈 위잖아요. 눈 위에 말 같은 그런 존재가 이 썰매였지요. 설마. <laughs> 설마가 지금의 썰매가 되었습니다. 두 번째 주인공은요, 바로 이 서랍입니다. 서랍. 서랍이 또 그냥 서랍이지 뭐가 또 한자 뜻이야 하시겠는데요. 서랍은 어떤 기능이 있어요? 넣었다 뺐다 하는 기능이 있잖아요. 그러면요, 우리 신체의 기관 중에서 이렇게 넣었다 뺐다 할 수 있는 <laughs> 우리 신체가 어디에 있을까요? 정답은요, 여기입니다. <laughs> 혀를 낼름낼름 요 모습에서요, 이 혀설과 합, 담을 수 있는 통을 합이라고 하는데 혀처럼 낼름낼름하지만 뭔가를 담을 수 있는 통, 설합에서 서랍이 되었습니다. <laughs> 재밌죠? 이렇게 메롱 하면은 요 서랍을 떠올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장난은 우리말인데요. 어떠한 한자에서 비롯된 걸까요? 정답은요, 지을 작에 어지러울 난입니다. 어지럽게 만드는 상황을 작란인데 우리말로 장난으로 변화가 되었습니다.